최근 중국이 서해에서 어떤 짓을 벌이고 있는지 크게 보도가 되었습니다. 헬기 착륙장까지 갖춰진 높이 70m짜리 초거대 구조물을 설치하고 있는데 중국의 전적에 비춰보면 이건 누가 보더라도 알박기 꼼수였습니다. 얼마 전 한국은 이 구조물을 발견한 뒤 곧바로 조사에 나섰는데 중국 측은 해상 대치 상황까지 끌고 가며 수상한 거동을 보였던 바 있습니다. 그러더니 황당하게도 한국이 마치 망상을 근거로 M1 트집을 잡고 있는다는 듯이 툴툴대서 듣는 한국인들 뒷목을 잡게 만들었습니다. 이에 좀 더 본격적인 대응에 나선 상황인데요. 국가 간 공식적인 외교 채널을 통한 항의에 나선다고 하죠.
한국은 이와 더불어 몇 가지 수를 더 쓰고 있는데 이미 끝난 것들도 많다고 합니다. 한국은 중국이 이런 짓을 계속하면 똑같은 방식으로, 아니 더 지독한 방식으로 되돌려줄 생각이라는데요. 서해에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 어떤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 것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이 중국의 이런 행동을 감지하고 항의해왔던 것은 지난 2022년부터입니다. 당시 한중 잠정조치수역에서 중국 측 석유 시추 구조물이 발견돼 논란이 일었던 바 있습니다. 서해를 순시하던 한국의 어업지도선 무궁화호가 수상한 구조물을 발견했고 조사 결과 중국이 설치한 이동식 시추 구조물로 확인되었습니다. 당시 구조물은 제2광구 서쪽 한복판, 역시 잠정조치수역 내에 설치된 것이었습니다. 사안의 중대성을 인지한 정부는 담당 부처를 해양수산부에서 국가안전보장회의로 격상시켜 논의를 이어갔고 단순한 경제적 목적 외에도 중국이 해상 영유권 분쟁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한 포석일 수 있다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이에 대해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구체적인 상황은 파악하지 못했지만 한중 간 해양 권익 주장이 중첩되는 것은 사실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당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뉴욕 양키스의 러브콜.
한중 어업협정에 따라 잠정조치수역 PMZ에서의 협력도 이루어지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매우 원론적인 대답인데요. 그러면서 덧붙인 또 다른 발언이 아주 어이가 없습니다. 중국은 해양 업무 관련 협력 채널을 통해 한국 측의 구조물 관련 상황을 설명하고 있다며 한국이 객관적이고 이성적으로 대응하길 바란다고 말한 겁니다. 마치 한국 측의 분노로 제정신이 아니라는 듯한 말투인데 그동안 중국이 저지른 일들을 생각하면 감히 어느 입으로 이런 말을 하나 싶죠. 중국은 지금도 이와 정확히 똑같은 방식으로 동남아의 바다를 분쟁 지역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남중국해에서 필리핀이나 인도네시아를 상대로 바다 한가운데에 인공구조물을 세우거나 폐선박을 좌초시켜 고정시킨 뒤 그곳을 영토라고 선포하는 겁니다. 그러고는 영토 해안선을 따라 12해리를 영해로 선포하는 국제법에 따라 바다까지 갈취하는 방식입니다. 중국은 지난 2014년부터 남중국해에 인공섬들을 만들기 시작했는데 이어 대공포와 미사일 방어체계를 구축해 군사 요새로 둔갑시키더니 결국 인공섬을 중국 영토, 주변 바다는 중국 영해라고 우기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상대국이 가만히 있을 리 없으니 중국이 이런 짓을 벌인 곳은 곧바로 분쟁 지역이 되었는데 분쟁 장기화만 이끌어내도 이득인 중국은 이것까지도 노림수입니다. 동남아에서 이런 전략이 잘 먹히는 것을 확인한 중국은 다른 곳에서도 같은 짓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서해에 뜬금없이 구조물을 만드는 목적 역시 누가 봐도 이것이었습니다. 중국이 최근 설치하기 시작한 구조물은 더더욱 노골적인 의도가 엿보입니다. 이들은 심해 양식을 위한 것이라고 주장하지만 수송도 어려운 망망대해 한복판의 높이 70m에 달하는 거대한 구조물을 세운다는 것이 상식적으로 납득되지가 않습니다. 더군다나 헬기 착륙장도 있고 최대 100명을 수용할 수 있는 가로 100m, 세로 80m의 규모.
양식을 하는 데에 이 정도의 시설이 도대체 왜 필요한지 알 수가 없습니다. 중국은 지난해 4에서 5월 사이 이러한 구조물 2기를 설치했으며 올해 초에도 추가로 1기를 설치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심지어는 올해 안에 10기를 더 설치하겠다고도 밝혔고요. 한국이 바보도 아니고 이러고 있는 걸 가만히 놔둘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양국은 이 문제를 공식적인 외교석상으로 끌고 왔습니다. 오늘 서울에서 열리는 제3차 한중 해양협력대화. 한국은 이 자리에서 중국의 서해 구조물에 대해 적극적인 반대 입장을 표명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은 동시에 중국 측 조치에 비례해 양식시설을 포함한 구조물을 설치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해양수산부는 정부 차원으로 공동 대응할 것이라는 의사를 밝히며 어느 수준에서 어떤 시설물이 적정한지부터 정해야 한다고 말했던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한국은 어느 정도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과 똑같은 방식으로 서해 구조물을 세우자는 방안도 이미 8군데나 세워둔 상태입니다. 이 지도는 한국이 서해에 세워둔 해양 구조물들의 위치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별은 해양과학기지, 세모는 기상관측소인데요. 위치를 보면 북한에 인접한 것부터 이어도 근처까지 넓게 분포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해양 구조물들은 헬기 이착륙이 가능한 시설을 갖추고 있어 유사시 활용이 가능합니다. 물론 한국은 어디까지나 국제법이 허가하는 영역 내에 설치한 것이고 중국은 양국 간 잠정 수역 합의를 어기는 위치에다 해저면까지 닿는 구조물을 설치한 것이라서 선은 중국이 넘어도 한참 넘은 것입니다. 그러나 한국도 맘만 먹으면 동일한 수준의 대응을 할 수 있다는 것은 확실하죠. 만약 중국이 이번에 설치한 구조물들로 EEZ나 영해를 선포하려는 조짐을 보이면 한국도 똑같은 방식으로 대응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만이 설치할 수 있는 훨씬 효과적인 알박기 방안도 있습니다. 바로 흑산공항입니다. 흑산공항 건설 계획은 명목상으로는 주민들의 육지 수송과 관광객 유치를 위해 제안된 것입니다. 울릉공항 건설 계획과 함께 발표되었지만 여러 우여곡절을 거치는 와중에 아직 착공되지는 못했는데요. 다만 바다를 메워야 하는 울릉공항과는 달리 전 구간 지상에 설치가 가능해서 훨씬 저렴하고 빠르게 건설할 수는 있다고 합니다. 흑산공항은 울릉공항과 비슷하게 1200m의 활주로를 갖출 예정인데 전투기와 같은 고정익 항공기의 이착륙에는 다소 짧지만 헬기와 무인기에 활용하기엔 충분합니다. 흑산공항의 위치가 마치 이번에 중국이 설치한 구조물에 최대한 접근시킨 듯한 위치라는 점, 흑산도의 관광 수요만으로는 공항 설치의 타당성을 확보하기 어렵다는 점 등 한국이 흑산공항을 짓는 데에는 또 다른 목적이 있다는 것이 거의 확실합니다. 실제로 매일 중국 선박을 틀어막느라 눈코 뜰 새가 없는 해경이 누구보다도 흑산공항을 원하고 있기도 하고요. 추후 백령공항과 흑산공항을 연계하면 서해 전 지역을 해경 항공기가 커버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쟁보다는 분쟁을 틀어막기 위한 용도로 매우 가치가 높다는 분석이 많죠. 이에 더해서 최근에는 중국의 이러한 전략을 좀 더 원천적으로 공략하는 방법도 갖췄습니다. 중국이 망망대해에 이런 짓을 갑자기 벌이는 것은 나중에 들키게 되더라도 당장은 자기들이 이런 일을 벌이는 것을 상대 국가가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어지간한 탐지 자산으로는 그 정도 먼 바다의 구조물까지 찾아낼 수가 없는데요. 중국은 그 점을 이용해 일단 철기둥과 콘크리트를 부어 구조물을 후다닥 만들어 놓고 나중에 상대 국가가 항의를 해오면 해상 대치 상황으로 끌고 가며 버티는 전략을 세운 겁니다. 어디까지나 민간 시설물인 것으로 위장해서 여기다 함포 공격이라도 할 것이냐는 식으로 배짱을 부리는 거죠. 그런데 만약 탐지 능력이 월등히 좋아져서 한반도와 근처 바다의 모든 일들을 손바닥 보듯이 알 수 있다면 이야기가 다릅니다. 중국이 아무리 빠르게 움직여도 해상 구조물을 건설해 고정시키는 데에는 시간이 걸립니다. 그 전에 한국이 중국의 이상 행동을 미리 알고 제재한다면 중국 측도 방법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걸 가능케 하는 기술을 최근 한국이 손에 넣었습니다. 한국은 얼마 전 군용 정찰위성 4호기를 궤도상에 올리는 데에 성공했습니다. 스페이스X의 팰컨 9을 이용해 발사한 정찰위성 4호기는 무사히 우주에 도착해 지상국과의 교신까지 무난하게 성공했는데요. 앞서 발사된 3호기까지의 정찰위성과 마찬가지로 기상 조건과 관계없이 주 야간 촬영이 가능한 합성개구 레이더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지상에 반사되어 돌아오는 전자파 데이터를 분석한 합성 영상을 만드는데 그 품질이 매우 좋아 광학 영상에도 뒤지지 않습니다. 가로 세로 30cm 크기까지 식별할 수 있어 지상에서 촬영된 차량의 종류를 맞추고 인력의 움직임까지 포착할 수 있는 세계 정상급 수준입니다. 한국의 목표는 이 정찰 위성을 5호기까지 궤도에 올리는 것인데 그 수가 많아질수록 공전하여 한반도 상공을 재방문하는 주기가 짧아집니다. 4호기를 올려서 현재는 하루 최대 6번까지 한반도를 방문한다고 하죠. 올해 내로 5호기까지의 발사를 마친다는 계획인데 이러면 거의 2시간 주기마다 감시 정보가 갱신되어 한반도 주변에서 수상한 움직임을 거의 할 수가 없게 됩니다. 우주에서 지켜보는 만큼 아무리 먼 바다라도 예외는 없고요. 중국이 이미 만들어 놓은 구조물들을 이용해 추가적인 도발을 해올 경우에 대한 대응책도 있습니다. 다소 극단적이지만 한국이 실제로 해본 적까지 있는 방식입니다. 폐선박을 서해에 자침시키는 것인데요. 과거 새만금 간척 당시 활용했던 방식으로 수명이 다한 배에다 흙과 물을 잔뜩 채워서 적절한 위치에 가라앉혀버리는 것입니다. 이러면 이걸 치울 수도 없어서 그대로 해상 암초가 되는데요. 중국처럼 알박기를 하려는 것이 아니라 중국이 서해를 활용하지 못하게 만드는 데에 의의가 있습니다. 이러한 해상 암초를 여기저기에 박아두면 중국이 전략적 활용을 하기에 서해는 너무 위험한 바다가 됩니다. 자칫하면 부딪혀 덩달아 좌초될 수 있는 만큼 정확한 암초 위치를 파악할 수 없는 중국 입장에서는 서해가 곧 지뢰밭이 되는 겁니다. 특히 서해의 항모, 구축함, 핵잠까지 배치하고 있는 중국 해군은 나가는 길목이 지뢰밭이 되니 머리가 아플 따름일 것입니다. 반면 한국은 초계함 정도 소형함 위주 연안함대만을 서해에서 운용 중이며 얕은 서해 바다에서도 자유자재로 항해할 수 있는 특수한 잠수함을 보유하고 있어 인공해상 암초에도 비교적 영향을 덜 받습니다.
중국은 지금 괜히 한국의 서해 바다를 건드렸다가 한국이 준비한 갖가지 대응책들을 전부 상대할 상황에 처했는데요. 중국이 비상식적인 논리를 앞세워 시비를 걸어온다면 벼랑 끝 전술로 맞받아치는 것이 한국입니다. 절대 동남아에서처럼 생각대로는 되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을 이참에 뼈저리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